안녕하세요. 굴삭기를 사랑하는 그리고 굴삭기 찾아주는 남자 굴찾남티비의 신승민 부장입니다. 오늘도 좋은 매물이 있어서 하나 소개하기 위해서 동영상을 촬영합니다. 어, 안 그래도 요즘에 구독자 수도 조금 늘어났고요. 어, 거기에 맞춰서 뭐 댓글들도 다양하게 달리던데요. 뭐 가끔씩 말씀하시는 분들 중에 어, 왜 가격을 공개하지 않냐, 그러면 뭐 사기가 아니냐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라든지 장비에 대한 상담은 어, 유선으로 좀, 좀 하는 것을, 하는 거를 좀 웬만하면 하는 편이고요. 어, 유튜브에서 촬영하는 내용에는 장비의 설명 외에는 다른 가격적인 이, 이야기라든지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이런 좀 상업적인 부분은 제가 좀, 어, 여기서 얘기 안 하고 좀 지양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는 뭐 또 저만의 방식이니까 그런 부분 좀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이 굴삭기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어, 굴찾남티비에 어, 저 신승민 부장에게 한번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가격 상담 친절히 이십사 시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오늘 촬영하는 장비는, 어, 농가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장비 하나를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어, 이 톤 장비입니다. 이 톤 장비고요. 농가에서 요즘에 많이들 미니 굴삭기라든지 공투 굴삭기 문의가 많은데요. 어, 예전에는 미니가 많이 보급되기 전에는 아무래도 공투 굴삭기의 소유가, 수요가 좀 많았다면, 요즘에는 이제 미니 장비가 많이 알려지고 미니 장비들이 많이 보급되면서 이제 농가에서도 미니 장비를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톤 장비를 꽤 많이들 찾으세요. 아무래도 이 톤 장비가 어, 일 톤 트럭에도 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일 톤 트럭에 실을 수 있는 마지노선에 걸려있는 장비가 아무래도 이 톤 장비입니다. 이 톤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일 톤 트럭으로는 좀 버거워지죠. 어, 그렇다고 해서 또 이 톤 미만인 장비들, 뭐 일 점 칠 톤이라든지 그 밑에 농기계로 나오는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규모가, 굴삭기 크기가 좀 작고 작업량이 조금 부족, 부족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요즘에는 이 톤 장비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 톤 장비의 수요가 좀 많은 편이고요. 어, 신차도 좋지만 아무래도 농가에서 사용하시기에는 부가세의 부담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 톤 장비를 중고로 찾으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조금 저렴한 가격대의 이 톤 장비들은 어, 솔직히 들어오면 나가기가 바쁜 <laughs> 그런 뭐 많은 인기를 가진 장비입니다.
뭐 본론으로 넘어가서 오늘 이 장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거는 코마츠라는 회사에서 나온 장비예요. 어, 기존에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네 개 브랜드가 바로 구보다, 그리고 코벨코, 얀마, 히타치, 이렇게 일본의 네 개 브랜드들이 가장 많은 어, 판매량을 보이고 있는데요. 요 네 개의 브랜드들이 뭐 아무래도 미니 굴삭기를 가장 처음 만들었던 브랜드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판매가 되었고요. 어, 코마츠라는 브랜드도 국내에서는 어, 출시가 되었고 판매가 되었던 제품인데, 지금은 현재는 출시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부품을 구하지 못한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어, 굴삭기라든지 미니 굴삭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올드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어, 기계식 장치가 많아서 부품들이 싸제로 다 공급이 잘 되, 이루어지고 있고요. 호수라든지 뭐 사용하시면서 유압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뭐 지역에 유압을 하고 있는 유압상에 가셔도 얼마든지 부품이라든지 호수를 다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는데 뭐 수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큰 뭐 문제를 일으킬 만한 내용은 없고요. 그리고 또 대처가 안 되는 부분은 아니니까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소개하는 장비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릴게요. 오늘 소개한 장비는 코마츠의 이십 장비입니다. 이 톤 장비고요. 미니 굴삭기고요. 어, 연식은 이천이 년식입니다. 외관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음, 어, 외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매입하고 입고한 후에 이렇게 저희가 도색을 깔끔하게 해 놓았고요. 어, 한번 쭉 돌아봐 드릴게요. 아무래도 이, 이런 연식대 장비들이 어, 아무래도 오래된 올드 굴삭기니까 어, 뭐 외관이 깔끔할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입고 후에 공장에서 어, 여러 공정 과정을 통해서 판금이나 도색을 통해서 지금 새로 만들어서 탄생한 상태이고요. 어, 아무래도 조금 올드한 모델이다 보니까 데칼이라든지 스티커가 아직은 <laughs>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데칼이랑 스티커는 저희가 아직 못 붙인 상태고요. 제가 뭐 따로 차후 제작을 통해서 아무래도 붙일까 생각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톤 장비고요. 농가에서 딱 사용하기 좋은, 어, 연식대와 가격대의 제품입니다.
보시면 외관은 흠잡을 데 없이 저희가 도색이랑 판금을 맞춰 놨고요. 어, 그리고 잠깐만요. 트랙 상태도 한번 볼게요. 트랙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트랙 상태가 아주 좋아요. 어, 이전에 차주분께서도 농가에서 사용하셨고, 그리고 사용하시면서 트랙은 교체해서 이렇게 저희한테 주셨기 때문에 어, 저희도 매입할 당시에 트랙을 교체한다는 생각은 안 하고 들고 왔던 장비고요. 트랙 상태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나오는 장비입니다. 지금 상태이고요. 그리고 엔진룸도 한번 열어볼게요. 엔진룸 본네트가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네요. 오래된 장비지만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어, 엔진룸 내부도 깨끗한 장비입니다. 상태가 아주 괜찮아요. 뭐 엔진 안을 볼 때 흔히들 많이 뭐 펌프 쪽과 그리고 엔진 쪽에 누유나 누수를 많이 확인하는 편인데요. 어, 지금은 딱히 누유나 누수는 없는 편이고요. 예, 아주 깨끗하죠. 그리고 보통 유압류에 누유가 있다면 이 펌프가 있는 쪽 아래쪽에 어, 장비를 주차해 놓으면 많이 떨어지기 마련인데요. 뭐 바닥에 떨어져 있거나 기름이 그런 것도 전혀 없는 거 봐서는 지금 저희가 유압적인 부분도 입고 후에 지금 다 정비를 맞춰 놓은 상태라서 그런지 뭐 호스가 터졌거나 그리고 뭐 누유가 심하거나 그런 부분도 없고요. 그리고 컨트롤 쪽에서도 확인을 해봐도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이라든지 기차 뭐, 어, 경유 필터라든지 그리고 에어 클리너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이상 없이 다 되어 있고요. 저희가 한번 교체를 해 놓은 장비입니다. 네, 엔진룸은 닫고요. 자, 자, 엔진룸은 봤고요. 뭐 나머지는 저희가 판금이라든지 도색을 해놨기 때문에 뭐 도장 상태라든지 이런 걸 확인해 보시면 저희가 뭐 일 급 정비 공장이다 보니까 저희가 도장 상태라든지 도색 상태 그리고 외관 상태는 저희가 뭐, 뭐 거의 뭐 신차처럼 깨끗하게 해놓은 지금 상태고요. 어, 실린더 쪽에도 누유라든지 그런 부분은 전혀 없는 지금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 실린더 안에는 실키트라고 하죠. 셀이 들어있는데요. 그 셀이 플라스틱이랑 그 고무 패킹 같은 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부분이 아무래도 깨지거나 나가게 되면 어, 실린더 부분에서도 기름이 많이 누유가 되는 부분이 많은데요. 어, 그리고 실린더 안에서 유압을 밀어주고 당겨주면서 보면은 이 샤우드가 있는데 이 샤우드에 기름이 많이 묻어 나오거나 하는 부분도 있지만 이 장비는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어, 농장용으로 이전 차주분이 사용하셨는데도 관리는 아주 잘했던 장비인 것 같아요. 어, 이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또 시동을 걸어봐야 이 장비 또 엔진 소리라든지 이런 것도 알 수 있으니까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 걸었을 때의 엔진 시동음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괜찮아요. 아무래도 엔진 쪽이 문제가 생기게 되면 어, 소리로 바로 알 수가 있는데요. 엔진 안에서 뭐 어, 둔탁한 물체에, 아, 그러니까 뭐 쇠가 부딪히는 소리가 심하게 들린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보시면 어, 마후라 쪽에서 흰 연기가 많이 나온다든지, 그럴 때는 이제 엔진 쪽에 어, 아무래도 이상을 의심해 봐야 되는 게 바로 장비이고 또 디젤 엔진의 특성인데요. 어, 지금 보시면 소리도 조용하고 그리고 매연도 전혀 나오지 않고요. 아, 출력 장치를 한번 출력 레버를 당겨서 출력을 한번 올려볼게요. 네, 고출력의 상태에서도 어, 엔진음이 나쁘지는 않고요. 그리고 흰 연기가 나오지도 않네요. 어, 제가 봤을 때 이천이 년식에 이 정도 컨디션이 나오기가 되게 어려울 만한 그런 장비이고요. 아무래도 금액대가 저렴할 수밖에 없으니까 농장용으로는 아마 딱일 것 같고요. 어, 또 간단하게 설명드릴 부분이 아무래도 구형 장비이고 또, 어, 조금 약간 연식이 오래된 장비다 보니까 어, 레버가 사이드 레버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도 농기계로 나오는 일부 제품들이 옵션이 어, 이 전방 레버 이 옵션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뭐 이 연식대에 뭐 사이드 레버면 뭐 금상첨화겠지만 요거는 이제 앞 레버, 전방 레버라는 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붐대 동작을 할 때 앞에 레버가 있어서 앞으로 조작을 해줘야 된다는 게 요 특징이고요. 뭐 주행 레버는 뭐 똑같고요. 예, 그리고 삼날 레버, 그리고 이렇게 안전 레버는 조금 달라요. 왜냐면 사이드 레버 같은 경우에는 안전 레버가 레버대 쪽에 원래 달려있는 게 원래 원칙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이드 레버가 있는 쪽은 어, 레버대가 사이드 레버 쪽, 레버 쪽에 보통 달려있기 마련인데, 요 안전 레버가 안전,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전방 레버다 보니까 안전 레버도 앞에 달려있네요. 이렇게 달려있고, 이제 시동을 한번 꺼볼게요. 끄고 가동 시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잘 보이실란가 모르겠네요. 혹시 보이실까요? 예, 팔천육백 시간 정도 돼요. 팔천육백 시간 정도 됐다고 보여지고요. 어, 이천이 년식 장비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이십 년이 다 돼가는 장비인데요. 어, 팔천육백 시간이면 뭐 가동 시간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고 뭐 다, 간혹 이제 조금 오래됐다고 해서 많이 좀 걱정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까 싶긴 한데요. 뭐 그렇게 큰 걱정을 할 만큼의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농가용으로, 그리고 부가세 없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이 톤 미니 굴삭기는 아무래도 판매는 아마 빨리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고요. 좀 조기에 판매가 예상되는 매물이다 보니까 어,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조기에 빨리 유선 문의를 저 신부장에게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뭐 기능이라든지 출력 부분에서 저희가 어, 지금 장비를 이렇게 많은 장비들을 판매하고 또 매입해오고 있지만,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장비 상태가 좋지 못하면 저희가 매입을 안 하는 편이에요. 어, 예전이랑은 좀 다르고요. 요즘에는 장비 상태라든지 그리고 또 제 이름을 걸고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수리에 대한, 중고 수리에 대한 보증이라는 건 사실 따로 존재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엔진이라든지 펌프, 그리고 주행 모터라든지 이 주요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도의적으로는 저는 보증을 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만큼 제가 장비를 보는 눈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보고 제가 매입해온 장비이기 때문에 어 물론 이제 소모품까지는 보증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어, 소모품은 원래 교체해가면서 사용하시는 게 중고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중고 장비도 마찬가지고요.
어, 소-, 호수가 터졌다든지 뭐 그런 자질구레한 부분에 대해서는 차주분께서 수리를 하면서 사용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뭐 가져가셔서 만약에 수리하는 부분이, 어, 차주분께서 정보가 없으셔서 어려우시다고 하면 저희가 연결은 시켜 드릴 수 있지만 수리를 보증해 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뭐 엔진 부분이라든지 펌프 부분이라든지 고가의 수리비가 나오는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느 정도는 그런 부분을 파악하고 매입을 진행했기 때문에 저희, 저희가 어느 정도는 기간까지는 저희가 보증을 해 드릴 수 있다고 얘기를 드립니다. 어, 장비 상태는 아주 괜찮아 보이고요. 어, 시운전은 저희 주기장에 와 오시면 직접 해보실 수 있고요. 저희 전시장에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면은, 아, 이 연식대에 이 농가용으로 이런 장비가, 이런 장비도 있을 수 있구나 라는 게 조금 놀라우실 정도로 장비는 괜찮고요. 어, 언제든지 유선 문의 주시고 방문 주시면 이 장비, 어, 운행해 보실 수 있고요. 가격에 대해서도 언제든지 유선 문의 주시면 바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두서없이 설명했지만 또 많이 요즘에 많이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 때문에 큰 힘이 되고 있고요. 항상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된다는 거, 어, 알아주셨으면 감사드립니다. 항상 저를 사랑해 주시는, 그리고 장비를, 어, 사랑해 주시는 고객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이 톤 장비 농장용 굴삭기, 어, 오늘을, 오늘의 촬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